지금 물속에 저렇게 거뭇거뭇한 게 다 도루묵입니다. 개체수가 많진 않은 것 같은데 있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옆에 통발도 하나 보이고. 오, 도루묵, 도루묵. 맞아. 자, 그 줄들 보이시나요? 이게 다 도루묵 통발이에요.
안녕하세요, 김여사입니다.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오늘은 짬낚으로 나왔어요. 길게는 해볼 생각이 없고 날씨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요즘 여기 도루묵이 나온다 그래서 도루묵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. 도루묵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살펴보고 한 두 군데 정도만 돌아보고 한번 해보려고요. 늦게까지는 오늘 할 생각이 없고 내일 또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일단 물속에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여기가 안 되면은 다른 플랜 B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속에 일단은 뭐가 보이나? 뭐 작은 물고기들 있긴 한데 도루묵은 아닌 것 같아요. 오늘은 시간이 많이 여의치가 않기 때문에 빠르게 탐사를 해보고 아니면 장소를 얼른 옮겨보는 걸로. 뭐 깨끗합니다. 물속이. 뭐가 없는 것 같은데? 벌써 있으려면은 얘네들이 어딘가를 막 돌아다니고 있어야 되는데 보이는 데가 없어요. 저 끝으로 한번만 가보고 없으면 빨리 이동을 해야지. 오늘은 원투를 안 할 거고요. 민장대 낚시랑 구멍치기 한번 해보려고요. 와, 여기는 모래가 이만큼 다 차가지고 뭐 아예 뭐 해수욕장이 됐는데? 밖에 외항에는 파도가 많이 쳐요. 이런 날 고기가 들어와 있겠나? 어제 제가 살짝 탐사를 다녀오긴 했는데 개체수는 많지 않은데 좀 있긴 있더라고요. 한 10마리만 잡아도 한 끼 해먹을 수 있는데 일단 여기는 패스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가 보이는 게 없어요. 일단 어제 개체수가 확인이 됐던 곳으로 이동을 다시 해볼게요.
공기가 차긴 타요. 일단 다시 켤게요. 주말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1월 1일 뭔가 좀 마음이 다르잖아요. 지금도 초심이지만 <laughs> 더 더 더 초심을 찾기 위해서 오늘은 도루묵 사냥입니다. 도루묵이 지금 연안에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. 지금 목표는 5마리? 5마리도 과분하다. 한 마리라도 잡힐지 어쩔지 모르겠네요. 일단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. 참 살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맘만 먹으면 10분이면은 바로 코앞에 바다가 있고 얼마나 좋아요. 진짜 행복합니다. 포인트 도착입니다. 어제 왔을 때보다는 파도가 더 센 것 같으네. 응? 도루묵이 있나? 조금 보였는데 오늘은 하나도 안 보이는 것 같아. 응. 와, 파도 소리. 와, 어제보다 파도가 더 세네요. 여기 있다가는 물 좀 맞겠는데. 큰 거 온다, 파도. 큰일 났네. 물속에 도루묵이 하나도 안 보이는 것 같아. <laughs> 혹시 도루묵이 안 나오면은 구멍치기로도 갖고 왔지. 우와, Oh my God. <laughs> 멋있다. 구멍치기나 좀 해봐야겠는데. <laughs> 이런데도 원래 구멍치기 포인트인데 파도가 쳐가지고 얘네들이 이쪽에 다 숨어 있을 것 같은데. 요런데
이런데 뭐가 있는데?
돌틈 사이에 고기가 이제 숨어 있는 거지.
어.
고기가 숨어 있지. 여긴 너무 낮아서 안 될 것 같고. 채비는 뭐 별거 없고요. 묶음추 하나에다가 저거를 빼고, 이거는 예전에 제가 처음 낚시를 할 때 처음 샀던 낚싯대거든요. 요거 하나 달아가지고 바늘은 2개 치우고, 관리도 하나도 안 돼가지고 낚싯대도 다 녹슬었어. 그래도 나름 어복되었어. 야, 이거 얼마 만에 꺼내냐. 이거 비 맞으면 녹슬는지도 모르고 그냥 뒀다가 이 꼴이 났지요. 목금추도 오랜만이다. 가만히 있어도 콧물이 주룩주룩 났네. 소소하게 손맛만 좀 보고 갔으면 좋겠다. 도루묵은 봤을 때는, 제가 봤을 땐 글렀어요. <laughs> 근본 없는 낚시. 자른 바늘은 잘 넣어놓고.
자, 곰추 밑에 바늘만 놔두고 잘랐어요. 요것만 들고 가봅시다. 뭐라도 손맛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 일단 여기부터 좀 공략을 해볼까요? 입구부터 지렁이를 좀 끼우고. 와, 바늘 진짜 조그매. 여기부터 담가볼까? <laughs> 여기서 물리면 대박인데. <laughs> 이렇게 해서 살살 꼬셔주는 거지. 어? 입질 있어, 입질 있어. 뭔가가 톡톡 쳐요. 다시 한 마리만 물려봤으면 좋겠다. 아, 파도가 조금만 덜 쳤으면. 뭐가 있는 것 같아. 톡톡 쳐. 한 마리만 잡혀라. 뭔가가 있는데. 잡았다! 아! 와, 놓쳤어. 아, 잡은 줄 알았네. 아, 이쪽은 안 되겠다. 좀 더 안쪽으로 이동. 여기 느낌 괜찮아. 뭐가 숨어 있어 보이게 생겼는데. 다른 곳을 찾아서. 어딘가 어딘가 있을 텐데. 여기 느낌 괜찮아. 반응이 없어. 이거 구멍인가? 넣어볼까? 어? 꽤 깊은데. 잡고 싶다. 한 마리. 막 파도에 그냥 막 이런데 돌우럭 같은 게 있어야지. 우럭 같은 게. 놀래미나. 살살 꼬셔볼게요. 이런 낚시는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이게 맞나?
<laughs> 이동. 어디가 좋을까? 거기가 있을 것 같은데 왜 없지? 안 나오지? 여기서 안 되면 저기라도 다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영 반응이 없는데 이쪽은? 아까 <laughs> 저기선 반응이 있었는데. 자, 이동. 하긴 뭐 던지자마자 뭐 물면 되나? 저분들 다 감성돔 잡으러 오셨나 보다. 저분들에 비하면 난 너무 초라한데? 보여? 톡톡톡톡? 오, 톡톡. 작은 놈 한 마리가 들러붙어가지고 잡혔다. <laughs> 놓쳤어. 또 건드려. <laughs> 잡혔잖아. <laughs> 방생. 여긴 없어. 에이. 오! 오! <laughs> 잡았어. 우럭이야, 우럭. <laughs> 오바, 있네. 우럭입니다. 신기. 빼줄게. 아, 됐다. <laughs> 귀엽다. 자, 방생. 봤지, 봤지, 봤지. 다른 데 이동. 오늘 도루묵 사냥은 꽝입니다. 영 기상 조건도 좋지 않고 뭐 여기저기 다 둘러봤는데 뭐 없네요. 뭐야, 누가 나온다 그랬어? <laughs> 지금 시간이 좀 늦어서 저기 좀 다른 곳에 건너가기는 늦은 것 같고 이만 철수를 해야겠네요. <laughs> 아쉽지만 다시 기회를 봐야 되겠어요.
자, 새해도 밝았으니 다들 힘차게 한 해 시작 잘 하시길 바랍니다. 김여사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